조니뎁은 미국 출신의 배우인데 원래는 키즈라는 록밴드의 멤버였습니다. 하지만 수입은 변변치 않았고 가난한 생활을 이어가던 중 우연히 알게 된 니콜라스 케이지의 권유로 배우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배우가 된 후에도 로커의 열정은 여전했기에 프로젝트 밴드를 만들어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조니뎁은 미치광이 이발사부터 해적, 기계인간까지 할리우드에서 천의 얼굴이라 불린 만큼 다양한 역할을 소화했으며 그것을 받쳐줄 만한 연기력을 자랑했습니다. 덕분에 그가 출연하는 영화마다 엄청난 흥행이익을 거두었고 할리우드 영화배우 출연작 흥행 수익 3위를 기록했습니다. 조니뎁 하면 떠오르는 캐리비안 해적 시리즈는 약 5조 980억 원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냈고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찰리와 초콜릿 공장 등 10개의 영화에서만 11조 8,500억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흥행 수익을 벌어들이는 배우인 만큼 그의 출연료 역시 엄청난데 캐리비안의 해적 4편의 출연료는 무려 738억 원이었고 5편은 그보다 더 높아진 1,068억 원이었습니다. 한 달에 20억 원씩 쓸 만큼 사치가 심한데도 영화 한 편만 찍어도 1,000억 원을 넘게 받는 덕분에 조니뎁의 순자산은 약 1,800억 원에 달합니다. 이 금액을 쉽게 계산해보자면 5억 원짜리 슈퍼카 360대를 살 수 있으며 100억 원의 한강뷰 아파트를 18채나 살 수 있는 돈입니다. 미국 할리우드와 뉴욕은 물론 영국과 프랑스 등지에 총 14채의 저택을 소유하고 있으며 그 중에는 약 18만 평의 대저택과 켄터키 목장 등도 포함됩니다. 조니뎁은 이를 위해 매년 어마어마한 세금을 납부했습니다. 할리우드에 있는 5채의 집만 합쳐도 40개의 침실과 50개의 욕실이 있으며 로스앤젤레스에 있는 펜트하우스는 5채의 집이 합쳐진 엄청난 크기를 자랑하는데 이렇게 넓고 많은 집마다 직원들을 두고 유지하는 비용 역시 수십억 원에 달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자신의 개인 전용기만 타고 다닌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가 소유한 걸프스트림 GV는 수백억 원에 달하는 초호화 전용기로 유지비만 매달 2억 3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일반인이 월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몇 년을 모아야 하는 돈을 달마다 전용기 유지비로만 쓰고 있는 것입니다. 와인을 굉장히 좋아하는 애호가로 매달 와인을 구입하는 데만 3,400만 원을 지출했습니다. 세계 각지에서 들여온 페트리시와 슈발블랑, 로마네 꽁티 등 고가의 와인을 매월 꼬박꼬박 사들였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배우인 만큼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경호원을 두었습니다. 365일 24시간 근접 경호하는 보디가드를 포함하여 전 세계에 풀타임으로 근무하는 개인 경호원 총 40명을 고용했으며 이를 위해 지불하는 돈이 매월 3억 4천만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마릴린 먼로, 말론 브란도 같은 유명 배우와 관련된 물품을 사들이는데 매달 수백만 달러씩 지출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들인 물품을 보관하기 위한 소장품 창고만 12개에 달했으며 그 중에서도 가장 아끼는 것은 마릴린 먼로의 드레스였다고 합니다. 럭셔리 슈퍼카를 45대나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의 자동차 컬렉션에는 롤스로이스 레디스, 포르쉐 911, 레인지로버는 물론 페라리 488 스파이더, BMW 7 시리즈, 벤츠 S550, 람보르기니 등 값비싼 최고급 자동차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조니뎁은 45대의 슈퍼카를 유지하는 비용만 매달 수천만 달러를 썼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220억 원의 요트를 사들여 인테리어를 꾸몄습니다. 내부는 영화 타이타닉에 등장하는 인테리어처럼 고풍스러운 것이 특징이며 실내 곳곳에는 최고급 카펫이 깔려 있습니다. 조니뎁은 이 요트를 굉장히 아껴서 매달 4억 원가량의 비용을 들여 정성스럽게 정비한다고 합니다. 이 요트는 이후 해리포터 작가인 J.K. 롤링에게 380억 원에 팔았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부자와 셀럽들의 이야기 리치앤셀럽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들이 어떤 세상에 사는지 더 알고 싶다면 리치앤셀럽을 구독하고 받아보세요.